오늘도 똑같은 길을 달리지만 유독 창밖 풍경이 다르게 느껴졌다. 바람은 여전했고 햇살도 여전했지만 내가 오늘 함께 있다는 사실이 모든 것을 새롭게 보이게 했다. 아무 말 없는 버스 안에서 내 옆에 앉아 있다는 것만으로도 이상하게 마음이 편안해졌다. 창밖의 나무들이 흔들릴 때마다 내 마음도 잔잔히 흔들렸다. 나지막한 숨결 하나, 작게 흔들리는 어깨 하나, 말로는 표현할 수 없는 위로가 조용히 전해졌다. 우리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지만 서로를 느끼고 있었다. 특별한 이야기를 나누지 않아도 함께 있다는 사실만으로 충분했다. 버스가 달리는 동안 나는 내 옆에서 조용히 하루를 회복했다. 버스는 조용히 달리고 있었고 사람들의 숨소리마저 잔잔한 음악처럼 들렸다. 창밖 풍경은 계절의 냄새를 머금고 천천히 나의 기억을 꺼내 놓았다. 언젠가 너와 처음 마주 앉았던 그날도 이런 햇살이었을까, 이런 마음이었을까. 아무것도 묻지 않아 고마운 날들, 아무 말도 없어서 더 깊었던 순간들. 그렇게 우리는 말 없는 시간 속에서 서로를 이해해갔다. 매일이 고단하고 복잡했지만 그 모든 것들이 오늘 이 순간만큼은 멀게 느껴졌다. 이 평범한 순간이 언젠가 내 기억 속에서 가장 따뜻했던 시간으로 남을 것 같다. 그렇게 우리는 조용한 버스 안에서 서로의 하루가 되어주고 있었다.